새벽은 그날 하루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희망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 아들을 바치고자 새벽에 모리아산으로 출발했습니다. 모세는 새벽에 기도하며 기적을 일으켰으며 기도를 통해 홍해를 가르게 했습니다. 다윗은 기도와 찬양뿐 아니라 선한 싸움도 새벽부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새벽에 일어나 한적한 곳에 가시어 하루의 삶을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하루를 깨우는 첫 시간, 그 새벽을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회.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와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